가와사키에서 2021년도 특별한 모델을 가지고 옵니다. 4기통 엔진에 250cc, 배기량은 250cc의 고출력 엔진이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KRT 컬러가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4기통 엔진을 달고 나왔으면 출력은 기본 1000rpm부터 아마 타시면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아요. 국내 공도용이 아닌 서킷용으로만 판매되며 국내 딱 20대만 들어올 예정입니다. 전자장비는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도립식 포크이며 ABS, TCS, quick shifter까지 골고루 전자장비를 갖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배기량에서 4기통 엔진, 옛날에나 나올 법한 바이크가 지금 2021년도에 가와사키에서 출시 예정이며 출시 예정인 달은 3월로 예상됩니다. 이상 가와사키 ZX25R이었습니다.